새우 양식은 손이 많이 가는데 이후부터는 새우가 어떻게 자라는지 매일 꼼꼼하게 체크해야 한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축구 게임 할 겁니다. 골 할 수 있는데
건강한 새우를 위한 조기 사료도 필수.
골을 안 보이네요.
이 동네 새우는 사람답게 잘 먹는다던데 믿거나 말거나.
공이 있네. 패스 패스.
내 밥값도 정성 들여 만드는 것도 일인데 상당히 성분 먹는 양도 많다.
아,
게다가 하루 네 번 식사 시간은 꼭 지켜야만 한다.
골, 아, 아깝네요.
까다롭기 그지없는 블랙 타이거 새우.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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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
대한민국 사람들은 힘든 직업이 많지 분명하다.
아, 아깝네요.
묵묵히 일한다.
아, 어, 제발, 제발, 뛰어, 뛰어, 빨리 뛰어.
새우 양식장 일은 밤에도 쉴 틈이 없는데
딴딴딴딴딴.
워낙 비싼 몸값 자랑하다 보니 양식장에 몰래 들어와 새우를 토하는
어, 골 했나요? 골 했습니다. 골, 골, 골 찍겠습니다.
부지기수.
골이, 우와, 골 했어요.
망가지는 노력은
자, 이 편을 보겠습니까?
필요 충분 조건이다.
아, 구독과, 구독, 구독과 좋아요랑 붙여주세요.
오늘은 한 씨가 집으로 돌아가는다.
꼭꼭꼭 눌러주세요.
이십사 시간 내내 양식장을 지켜.
바이바이.